독보적인 아이콘 이나영 씨가 3년 만에 드라마로 돌아왔습니다. 데뷔 이후 처음으로 변호사 역할에 도전하는 이나영 씨인데요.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극중에 수많은 팔로워를 거는 자, 핫셀럽답게 중앙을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나영 씨? 네. 하나, 둘, 셋. 왼쪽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카리스마예요. 네. 좋습니다. 아, 멋져요. 정면. 오른쪽을, 네, 손인사 한번 해주시죠. 오른쪽 끝쪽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이쪽입니다. 네, 그리고 정면. 그리고 왼쪽으로도 손인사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여러분, 3년 만에 돌아온 이나영 씨였습니다. <laughs> 저희 볼하트 가능하시겠어요? 네, 한쪽 좋아요. 오른쪽. 핫셀럽답게 지금 볼하트도 너무 척척 정면. <laughs> 네, 왜냐면 또 워낙 나영 씨 오랜만에 이 작품으로 인사드려서 우리 기자님들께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지금 왼쪽 끝쪽입니다. 좋아요, 양볼하트. 정면. 이왕 이렇게 된 김에 나영 씨 요즘에 요것도 유행이에요. 아궁방이라고. 예. 아, 예, 이렇게. 그렇죠. 좋아요. 자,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완벽합니다. 예, 우리 윤나영 씨 잠시 모실게요. 네, 오셨던 곳으로. 다음은 정은채 배우를 모십니다. 자, 묵직한 존재감과 고급스러운 아우라로 매 작품 화제성 높은 아주 캐릭터를 선보여왔죠. 자, 극중의 성범죄 피해자 변호 전문 로펌 LNJ의 대표 강신재 역을 맡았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죠. 차가운 이성과 뜨거운 진심이 공존하는 리더 강신재 역을 맡은 정은채 씨인데요. 자, 아주 뜨거운 오너다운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예, 로펌 오너. 아, 좋습니다. 왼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 멋진데요. 나 하트 한번 가볼까요? 우리 은채 씨도. 네, 왼쪽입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자, 그 손 볼로 가볼까요? 아, 좋습니다. 왼쪽이고요. 정면, 마지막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은채 씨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이어서 배우 이청아 씨를 모십니다. 아너 그녀들의 법정에서는 LNJ의 행동대장 변호사 황현진 역을 맡은 이청아 배우입니다. 네. 진실을 향해 거침없이 직진하는 뜨거운 에너지를 가진 이청아 배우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왼쪽 끝. 정면. 오른쪽 끝. 자, 이번에 행동파 캐릭터인 만큼 약간 예, 뭔가 행동하는 느낌, 쾌활한 느낌 좋아요. 행동대장 느낌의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왼쪽입니다. 정면, 오른쪽입니다. 청아 씨도 우리 하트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세 분이 각각 다른 하트가 좋은데요. 예. 각양각색의 왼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이청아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이나영 씨와 정은채 씨를 모시겠습니다. 그 변호사분들이. 네. 우리 나영 씨 중앙에 서셔서 네. 네, 좋습니다. 세 분. 이청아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입니다. 세 분이 지금 의상도 tone on tone으로 예, 우리 LNJ의 변호사님들이신데요. 정은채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여러분, 그녀들 법정의 중심, 성범죄 피해자 변호 전문 로펌 LNJ의 변호사 3인방입니다. 이나영 씨가 이렇게 손을 맞잡아서 한번, 예, 각자 손을 한번 먼저 맞잡고 촬영 먼저 진행합니다. 왼쪽입니다. <laughs> 정면, 그리고 오른쪽. 그리고 나영 씨가 손을 크로스로, 그렇죠. 많이 보셨죠? 좋습니다. 하트. 예, 삼각형 만드는 게 아니고 하트입니다. 네. 그리고 은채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자, 압도적인 케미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자유롭게 뭐 하트를 하셔도 좋고요. 세 분의 케미를 한번 만나볼게요. 하나, 둘, 자, 갑니다. 지금 회의 중이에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오, 이거 새로운데? 처음 봐요. 예. 나영 씨가 하트를 살짝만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이 나올 수 있게. 그 상태 좋아요. 지금 하트를 앞에서 나영 씨. 그렇죠. 좋아요. 그 상태 좋습니다. 정면. 그리고 몸만 살짝 틀어서 왼쪽. 청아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 그 상태로 이번엔 은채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이쪽. 너무 좋은데요. 예. 세 분 너무 잘해줬어요. 예, 굉장히 힙했어요. 자, 박건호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감독님. 조심하세요. 네. 조금만 가까이, 네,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분이 살짝 밀착해서, 네, 청아 씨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입니다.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자, 아너 그녀들의 법정의 거대한 스캔들로 되돌아온 과거에 정면 돌파하는 새 변호사인데요. 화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목을 외치겠습니다. 아너 그녀들의 법정 화이팅! 네, 시선 정면 그리고 시선 왼쪽을 봐주시고요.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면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너 화이팅입니다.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분 무대 이것으로 ENA 새 월화 드라마 아너 그녀들의 법정, 네, 포토타임을 마치고요. 이제 공동 인터뷰를 위해서 무대.